별주부 기가 막혀. 아이고 대공! 감 좀 판난 만큼만 띄워주고 가란 말이요. 가든토끼 힐끗 돌아보며 너는 별주부야. 네 재상을 생각하면 너를 단박에 저 내민 바위에다 옹기쯤 부시듯 콱 부셔 죽일 이르로되 수로만리를 나로 업고 다닌 정성으로 보아 너를 살려줄 것이니 이 다음에는 다시는 그런 보초택이 없는 짓 하지 말아라. 그리고 네 정성이 지극하니 너희 용왕에 먹일 약이나 하나 일러주마. 숭에 들어가면 암자나 이쁜 놈 쎄또구나. 하루에 일천오백 마리씩 잡아서 석 달 열흘간만 먹이고 복쟁이 슬개를 천색을 만들어서 양일간에 다 먹으면 죽던지 살던지 양당근에 끝이 날 것이다. 자, 나는 간다. 어서 들어가거라. 별주부 할 일 없이 수궁으로 들어가고 토끼란 놈은 죽은 목숨 살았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방정을 떨다가 노루 잡으려고 쳐놓은 그물에 딱 걸렸겠다. 아이고 이를 어쩔 거나. 차라리 내가 수궁에서 죽었더라면 정초 한식 단오 추석이나 받아먹을 것을 이제는 네 놈의 뱃속에다 장사를 할 거나. 이리 한참 설류며 축 처져 있을 적에 쉬파리 떼가 윙 하고 날아드니 토끼 어찌도 어쩐지 아이고 휘랑충 사천인네들 어디 갔다 인제 오시오. 슈파리 떼들이 깜짝 놀래 이놈 죽은 줄 알고 쉬를 실으려고 왔더니 너희는 살았구나. 너희는 그물에 걸렸으니 속절없이 죽게 생겼구나. 죽고 살기는 내 재주에 매어 삼아 내 몸에다 쉬나 좀 실어주시오. 네가 꾀를 부릴 양으로 쉬를 실어달라 하지만 사람의 손을 당할 소냐? 사람의 손이 어떻단 말씀이요? 내가 이럴 테니 들어봐라. 사람의 내력을 들어라. 사람의 내력을 들어봐라. 사람의 손이라 하는 것은 엎어놓으면 하늘이요 들쇠 놓으면 땅이니요. 이저리 금이 기는 일월 다니는 금이요 어디 장가락이 두마대기는 천진삼도요 직가락이 장가락만 못하기는 정월 유월 삼월 장가락이 그중에 길기는 사월 오월 유월이요 무미기가락이 사랑만 무더기는 칠월 팔월 구월이요 소중에 그중에 자르기는 시월 동지서 달이니 좌우묘유가여가 있고 건강 간진 소지군대 삼장팔매가 요가 있고 불도로두가 일러도 강중엔 강상인 여가 있고 육덕이문의 대장경 천지가 무덕 일장 중이니 니 아무리 길을 낸들 사람이 손 하나 못 당하리라. 두말 말고 너 죽어라.